서브 이벤트 망령퇴치. 무슨 일이지? 흐흐. 우리들이 나쁜 사람이 된 것 같구만. 뭐 사정이라도 들려주지. 그렇군. 실은 숲의 중간에 있는 사원에 망령이 있네. 그 망령을 달래기 위해 매년 이맘때가 되면 돈이나 먹을 것들을 바치지 않으면 안 된다네. 재물을 바치지 않으면 무서운 재앙이 일어난다는 거지. 그 옛날 한번 재물을 바치지 않았던 적이 있었다면 그때 마을 전체가 아수라장이 되었지. 그리고 그 재물을 가져다 바치는 것은 젊은 처녀들에 제한되어 있다네. 단지 무사히 되돌아올 수 있었던 아이는 없었지. 우리 나이는 안 돼. 절대 그런 일을 시킬 순 없어. 그렇게 말한다 해도 다수의 결정으로 이뤄진 결정이라서. 나라고 이런 일을 하고 싶어서 하는 건 아니네만 이번에는 당신의 딸아이밖에 남아있질 않아. 제기랄. 제기랄. 그래 맞아. 당신이 이 아이의 뒤를 쫓아가서 좀 지켜줄 수 없겠소? 우린 이곳 주민이니 괜한 짓 했다가 위험해질 수 있다고. 무리한 부탁일지 모르겠지만 답례는 후하게 쳐줄 테니. 그건 좋은 생각일지도 모르겠구만. 어때? 부탁할 수 없을까? 수락한다. 좋아, 수락하지. 그래? 해주는 건가? 그럼 어서 준비하지. 준비는 되었네. 슬슬 시간이 되었군. 우린 여기서 기다리고 있겠네. 그럼 거듭 조심하길 빌겠네. 계속 울고만 있군. 흐흐, 저는 어찌됐든 상관없어요. 병에 걸린 아버님을 혼자 두는 게 걱정일 뿐. 어머니도 돌아가시고 저까지 죽게 된다면 혼자서 살아가야 할 것을 생각하면. 어서 가지. 이곳이구만. 난 뒤에서 숨어있지. 무슨 일이 생기면 바로 뛰쳐나올 테니 걱정하지 마. 예. 정신 바짝 차려. 왁스. 히. 헤헤헤헤. 야! 그런 거였나? 내 딸아이는 넘길 수 없어. 아버지 따라왔던 거예요? 뭐야? 따라온 녀석이 있었던 거냐? 기다려. 제기랄. 다 함께 죽여주마.
괜찮니? 병에 걸리신 아버지가 살려주러 오시다니. 네가 걱정이 돼서. 하지만 망령이라니 새빨간 거짓말이었구나. 어두워서 망령으로 보인 것뿐이야. 이봐, 어째서 이런 짓을 했지? 전란의 시절 우리들 무사들은 찬란하게 빛났었다. 허나 전란의 시대도 끝난 지금 우리들 같은 출신 없는 무사들은 갈 곳을 잃어버리게 되었지. 전쟁이 끝난 후 사람들은 우리들을 깨끗이 방치해버렸다. 이 평화스러운 시대를 우리들 무사가 가져다 주었는 줄도 모르고 말이야. 거리를 방황하던 찰나 사람들에 대한 원한이 쌓인 나에게 이럴 수밖에 없었다고. 그렇지 않아. 자괴감에 빠지기 전에 아직도 할 수 있는 일은 남아있을 거야. 무사로서의 길을 걷는 거라고. 저 사무라이님, 나를 지켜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버지가 죽지 않고 살 수 있었던 것은 사무라이님 덕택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무라이님, 여기 남겨진 재물들은 모두 가져가셔도 좋습니다. 마을 사람 모두가 정한 일입니다. 마을의 공물을 얻어서 당신에게 있어 가치가 있는 물건이 남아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무라이님. 경험치 1500을 얻었다. 서브 이벤트 망령퇴치 완료.